아멘. 할렐루야. 오늘 수요일 새벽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전투에서 빠진 다윗 일행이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시글락으로 돌아갔더니 그곳에서 참담한 현실을 눈앞에 보게 되었지요. 아말렉의 침략으로 인하여 성읍은 불탔고 포로, 시민들은 포로로 다 잡혀갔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한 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아말렉으로 쫓아가라. 반드시 그들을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라. 그리하여 다윗은 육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가는 가운데 이백 명의 군사가 브솔 시내에서 낙오자로 섰고 나머지 사백 명만 거느리고 쫓아가게 됩니다. 이 가는 중에 애굽 사람으로 아말렉을 종으로 있던 사람을 만나게 되어 인도받아 그 아말렉을 침략하였고 그들의 전리품을 다 뺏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교회는 부름, 부름을 받는 자들의 모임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높고 낮고 크고 작음을 떠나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된 공동체가 바로 교회일 줄 믿습니다. 그럼 먼저 된 것에 자랑하지 말고 직분의, 직분의 높낮이에 우리가 의식하지 말고 오히려 겸손하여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될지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가장 높고 영화로우신 분이 가장 낮고 천한 몸으로 오셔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셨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직분, 헌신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전투를 목전에 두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윗의 일행은 시글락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 일 절에 다윗과 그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 일행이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왔는데 아말렉이 시글락을 공격하여 시민들을 포로로 잡아갔다, 잡아가고 성읍을 불살랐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블레셋으로 망명한 뒤 술과 기르스와 아말렉을 침략하였고 그곳에 남녀를 죽이며 그들의 소유물을 빼앗아 전리품으로 이 블레셋의 왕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아말렉이 기회를 엿보고 있는 찰나에 지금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투가 일어난 거에 있었던 것이지요. 그 중에서 다윗 일행이 이 군인으로서 차출당한 것을 보고 군사들이 없는 틈을 타 아말렉이 공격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읍이 불탔고 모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혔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다윗의 백성들이 이 문제로 인하여 자녀들 문제로 다윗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자 하는 민심이 굉장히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은 무엇을 했을까? 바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자신과 함께 하였던 하나님을 기억하였던 것이지요. 앞서 사울왕은 사무엘이 죽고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싸우기에 준비하는 것을 보며 매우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선택했던 것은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찾았냐면 하지 말아야 될 선을 넘게 되지요. 신접한 자를 찾아 사무엘을 불러낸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급한 일을 당하자 지금까지 함께한 하나님을 기억하며 힘을 잇고 용기를 얻기 위해 무엇을 했느냐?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찾는 방법을 구했지만 어떤 사람은 외적인 부분을 찾았고 어떤 사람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하여 그는 사울과 달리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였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급한 일이 생기면 먼저 하나님께 묻고 듣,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귀한 성도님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며 바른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힘내어 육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아말렉을 추격하였습니다. 그런데 브솔 시내에 이르게 되자 매우 피곤한 이백 명의 사람들은 낙오자가 되어 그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였고 나머지 사백 명만 이끌고 아말렉을 추격하게 된 것이지요. 그리하여 십일 절 이하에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 데려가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급한 마음으로 아말렉으로 밤낮 사흘을 추격을 하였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을 만나냐면 아말렉에서 쫓겨난 병든 애굽 사람을 만나게 된 것이지요. 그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였고 그 사람을 통해 가지고 아말렉에 있는 곳까지 인도받은 걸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 다윗이 아말렉에 있는 곳에 도착해 보니 아말렉은 블레셋과 유다 땅을 탁, 약탈했던 승리의 기쁨으로 먹고 마시고 춤을 추며 잔치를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무방비 상태에 있는 아말렉을 세명 미명에 공격하여 이튿날 저녁까지 쳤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 전쟁을 통하여 약대를 타고 도망간 사백 명 외 모든 사람을 진멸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은 빼앗겼던 모든 것을 다시 찾았을 뿐만 아니라 아말렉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전리품으로 삼았던 것이지요.
그리고 난 뒤에 이 전리품을 분배하게 되는데, 이 전리품을 분배할 때 브솔 시내에서 낙오되었던 사람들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분배하는 다윗의 지혜로움과 또한 교회의 본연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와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다윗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이 전쟁은 하나님 우리 손에 붙인 것이라고 고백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분깃이 돌아가는 게 마땅하다 하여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분깃을 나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많이 가진 자나 없는 자나 건강한 자나 몸이 불편한 자나 어린 자나 어른이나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영생받는 영생 복락을 누리는 성도임을 믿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공동체이기에 우리는 항상 겸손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사회 구원과 영혼 구원에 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가운데 내가 많은 걸 헌신했고 내가 남들보다 기도를 많이 했고 남들보다 예배를 했고 남들과 비교하는 모습이 아니라 내가, 내가 받은 건 사명에 충실히 감당하며 오히려 겸손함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되 또 없는 자들을 더 우리가 섬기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처음 믿는 자들이나 오래 믿은 자들의 그 차이는 동일한 거다, 동일하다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에 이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됨으로 이 마지막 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온 성도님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사랑하여 주의 백성 삼아 주시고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먼저 기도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급할수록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향했던 눈을 하나님께 돌리는 우리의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의를 감당할 때 나의 노력과 헌신을 노고를 노고는 오로지 하나님께서 아실 줄 믿으며 우리는 항상 겸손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우리가 연합하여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주신 큰 사명이 있습니다. 사회 구원과 영혼 구원을 위하여 우리 어린 자녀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온 성도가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며 기쁨의 영광에 찬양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동행하는 우리 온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을 봉헌합니다. 예배를 통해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립니다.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마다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 연약하여 참여하지 못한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신 가운데 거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복된 수요일 새벽 예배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성도들 위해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교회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